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경건이라는 말 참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경건하다라는 말은 어떤 뜻이 있을까요? 먼저 이 경건이라는 말의 어원을 살펴보면 우리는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경건이라는 이 헬라어 말은 유세베이아입니다. 이 유세베이아는 유와 이 세보의 합성어입니다. 유라는 단어는 영어에 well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또한 세보는 공경한다, 위한다, 섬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따라서 경건이란 어디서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하나님을 위하는 삶을 가리키는 귀한 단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경건이라는 말을 아무에게나 붙이지 않습니다. 예배당이나 교회에서 우리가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은 사실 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옆에 계신 분을 한번 쳐다볼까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예. 어떻습니까? 경건해 보이십니까? 옆에 분에게 이렇게 함께 고백합시다. 경건이 뚝뚝 흘러 넘치십니다. 막 손으로 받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매우 우리 옆에 계신 분들이 경건해 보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예배당, 우리가 함께 예배하는 이곳에서 문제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교회 밖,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우리의 삶에서 그것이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드러나는 것이 경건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는 참 경건해 보이고 너무나 멋있어 보이지만 우리의 밖에서, 우리의 삶의 밖에서 여러분 얼마나 경건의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즉, 경건한 삶이란 우리 신앙인들의 삶의 현장에서 드러나는 것, 바로 판가름 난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경건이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 앞에서 판가름 나는 때는 우리의 삶의 현장과 또 유혹과 욕망의 자리, 내가 높아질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서 나타납니다. 그때도 우리는 내가 아닌 주님을 쫓아 행동하는 이 경건의 모습을 보여야 하는데요. 이것이 말처럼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4장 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경건은 어느 날 하루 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여러분 끊임없이 훈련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리빙 바이블에서는 이 구절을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Spend your time and energy. 여러분, 이게 무슨 뜻입니까? 경건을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시간과 힘을 쏟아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기에 경건은 훈련의 결과요, 반복의 열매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이렇게 함께 고백할까요? 경건은 훈련의 결과입니다. 그렇습니다. 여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경건의 귀한 결과를 또 열매를 맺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얼마만큼의 시간과 힘을 쏟아야 할까요? 경제학에 보면 이 엥겔 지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한 가정이나 사회 또는 국가의 생활 수준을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전체 생계비 지출 총액에서 이 음식비 지출이 차지하는 비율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엥겔 지수가 높으면 후진국이고 이 엥겔 지수가 낮으면 선진국에 가깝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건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를 위해서 쏟는 시간과 에너지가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게 되는 걸까요? 경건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반대로 나를 위해 쏟는 시간과 에너지가 적을수록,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많을수록, 말씀을 상고하고 묵상하는 시간이 많을수록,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이 나의 모든 시간 가운데 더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 우리는 참 경건한 삶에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이 천재가 경건해지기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천재는요, 한번 들으면, 한번 보면 금방 외워버립니다. 말씀도 그렇고요. 그런데 저나 모르겠어요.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한번 봐서는 잘 외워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떡하죠? 김치 썰다가 생각나면 다시 말씀을 보고, 다른 일을 하다가 또 말씀이 생각나지 않으면 다시 한번 말씀을 찾아보고 상고하고 기억하고 외우고 계속 그 말씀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경우에 누가 경건한 사람에 가깝겠습니까? 경건은 머리가 아닌 반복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알고 있으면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외우고 입으로 달달 외운다고 해서 경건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읽고 또 읽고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그 말씀대로 따라 살지 고민하는 그러한 모습을 통해 여러분 경건의 모습이 또 경건의 능력이 완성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경건이 우리에게 유익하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왜 우리가 경건을 연습해야 하는 것입니까? 오늘 우리가 살펴본 디모데전서 4장 8절에 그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체를 단련하는 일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요즘은 자신을 가꾸는 일에 참 많은 시간과 돈을 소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 운동을 하고 식단을 조절하고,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까? 자기의 건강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것을 우리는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육체를 단련하는 일도 여러분 중요합니다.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육체의 건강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누고 있는 이 경건은 우리가 육체를 가꾸고 건강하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육체의 건강은 어떻습니까? 유한합니다. 여러분, 왜 유한하죠? 여러분, 우리가 병이 들면 또 우리가 죽게 되면 육체를 연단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물론 이 땅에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 여러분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내 건강을, 내 몸을 잘 살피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육체를 연단하는 것보다 우리의 경건을 위하여 더 수고하고 애쓰는 것이 중요한 것은, 여러분, 육체는 우리가 아파서 병원에 있으면 또 죽음에 이르게 될 때 아무 의미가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경건은 이 세상에서뿐만이 아니라 영원히 우리의 영혼과 관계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말씀드리자면 경건은 이 세상에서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죽어서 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 저 천국과 관련되어 있다라는 말입니다. 우리 인간은 굉장히 유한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나에게 지금 젊음이 있다고 해서, 나에게 건강이 있다고 해서, 나에게 물질이 있다고 해서 여러분 자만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우리는 항상 이 경건에 이르는 연습을 해야 우리의 삶에, 여러분의 건강에, 여러분의 일터에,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여러분의 신앙의 삶 가운데 어떤 문제가 닥쳤을 때 여러분, 우리는 그 경건을 통하여 모든 문제들을 이겨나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내 삶이, 우리 자녀의 삶이, 내 일터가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하신다면 내가 또한 내가 속한 곳에서 경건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서 경건이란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여러분 경건한 삶입니까? 백문이 불여일견, 여러분 직접 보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먼저 창세기 39장의 요셉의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요셉은 형들의 배신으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갑니다. 여러분, 그가 갔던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애굽의 바로왕, 그 바로왕을 가장 측근에서 보필하고 있는 시위대장인 보디발 장군의 집입니다. 그는 그곳에서 종살이를 합니다. 평생 손에 물 한 방울 묻혀보지 않았던 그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간 것도 억울한데 여러분, 종살이를 하게 됩니다. 아마 우리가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면 우린 정신적으로 너무나 큰 충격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곳에서도 성실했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그의 주인 앞에서 성실한 모습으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보디발 장군은 요셉에게 많은 것을, 그의 가정의 모든 것을 맡기게 됩니다. 그런데 7절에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동침하기를 청하니. 여러분, 누가 동침하기를 청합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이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요셉과 동침하기를 청합니다. 주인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합니다. 이것은 주인의 아내가 부도덕한 여자였다기보다는 당시 이 애굽의 풍조 자체가 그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문제가 보디발 장군의 아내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 당시 있었던 이 모든 사회의 풍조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라비안 나이트 여러분 아십니까? 바로 당시 중동 지방의 생활을 보여주는 이야기인데요. 그 책 속의 대부분의 내용들은 남편이 다른 여자와 아내는 다른 남자와 바람을 피는 불륜, 막장, 대부분 그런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그 당시에도 그러한 내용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당시의 풍조였기에 보디발 장군의 아내도 자기의 남자종인 요셉을 자연스럽게 유혹했던 것입니다. 그런 그녀의 반응에 요셉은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요셉은 한 번에 하나님 앞에서 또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수 없다라는 그런 말로 그 여주인의 요청을 거절했습니다. 거절했을 뿐만이 아닙니다. 계속되는 이 보디발 장군의 아내의 유혹에 요셉은 어떻게 합니까? 거절하고 그 말을 듣지 않고 심지어는 같은 자리에 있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의 경건은 바로 이 성전에서만의 경건이 아니라 불꽃 튀는 이 유혹의 현장에서의 경건이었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사무엘상 1장에서 살펴볼 수 있는 이 한나라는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이 한나라는 여인에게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의 남편은 자기 외에도 다른 부인이 있었고 그 부인 사이에 다른 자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같은 여인으로서 참으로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누구나 여러분 이렇게 간절한 상황에 놓이게 되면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별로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주시면 저것을 드리겠습니다. 한나의 기도도 그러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한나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 한나에게 귀한 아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문제는 그 기도의 응답 이유가 문제인 것입니다. 한나의 기도가 이루어져 꿈에도 그리던 아들을 하나님께 허락받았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뻤을까요? 정말 행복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했던 귀한 생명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셨습니다. 이 어린 자녀는 한나에게 있어서는 목숨과도 바꿀 수 없는 세상에서 가장 큰 기쁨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런 한나에게 있어서 큰 고민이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그의 아들을 얻기 위해 하나님께 했던 그 기도의 약속이 생각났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 앞에 바치겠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한나의 기도 내용이 아니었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그런 상황 가운데 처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뒤로 미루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 말씀에 그 한나처럼 하나님 앞에 즉각 순종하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한나는 젖된 이후 그의 아들을 하나님 앞에 바쳤다라고 성경 가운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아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사무엘입니다. 이스라엘을 통치했던 선지자, 바로 사무엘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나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런 귀한 사무엘을 허락하셨고, 그 이후에 한나는 하나님 앞에 서원했던 그의 약속을 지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은 엘리 제사장 그곳에 들어가 또 이후에 이스라엘을 다스린 귀한 사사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의 어머니 한나의 아름다운 경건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나는 정말 경건한 여자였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여인입니다. 마지막으로 느헤미야를 우리는 성경 가운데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느헤미야의 직업이 무엇입니까? 바로 임금에게 술을 따르는 관원이었습니다. 여기서 관원이라는 말로 해석된 이 히브리어 사르는 바로 장관을 뜻하는 말입니다. 따라서 느헤미야는 상당히 높은 직책을 가지고 있던 관리였습니다. 최고 권력자의 최측근들이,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건에 연루돼서 구속되는 사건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총리나 장관들이 아니라 대통령의 옷을 골라주거나 넥타이를 코디해주거나 혹은 가서 시장을 봐오는 등 이 권력과는 무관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줄줄이 감옥에 가는 일을 우리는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도 수많은 기업가와 공직자들이 그들에게 돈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최고 권력자인 대통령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절대 권력자인 왕에게 술을 직접 따를 수 있는 느헤미야의 직책은 권력상 굉장한 자리에 있었음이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술을 맡은 관원은 언제나 지켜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술 마시는 왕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것이죠. 즐겁게 함으로 왕의 마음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술을 따르는 느헤미야의 얼굴이 수심에 가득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본 왕이 그 이유를 묻자 그는 하나님의 도성인 예루살렘이 황폐해졌기 때문이다 라고 왕에게 대답합니다. 그러자 왕은 느헤미야에게 묻습니다. 네가 뭘 원하느냐? 네가 말하는 대로 내가 너에게 들어주겠다. 여러분, 그 순간이야말로 자신의 입신영달을 부탁할 수 있는 최상이자 유일한 기회 아닙니까? 그런데 느헤미야는 자신을 예루살렘에 보내어 예루살렘 성을 재건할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는 권력과는 전혀 동떨어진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맡겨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정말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성전 안에서뿐만 아니라 바로 그들의 삶의 현장에서 경건했고, 삶의 현장에서 경건한 그들을 통하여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시대의 역사를 그들을 통하여 새롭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대야말로 그 어느 때보다 경건한 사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뉴스를 보면 참으로 답답한 일들이 많이 있죠. 시골 마을의 남자들이 정신지체아를 강간하고 지나가는 초등학생을 성폭행합니다. 장관 후보자들은 병역 비리 또 위장 전입을 밥 먹듯이 하며 여러분 어떤 처벌도 받지 않는 모습을 봅니다. 세상뿐만이 아닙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경건해야 할 교회 안에서 세상과 별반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오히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 그러한 아픈 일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 있는 우리가 또 우리의 자녀들을 지금부터 경건한 삶을 훈련하지 않는다면 우리들 역시 공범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피해는 두말할 것 없이 우리 자신에게로, 우리 가정에게로, 또한 우리 교회로 돌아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을 사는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경건을 훈련하고 반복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만이라도 경건을 훈련하면 이 사회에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경건한 자들을 들어 쓰셔서 그 사회를 변화시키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경건한 한 사람을 통하여 그 시대의 역사를 새롭게 하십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은 여기 있는 저와 또 우리 안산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와 모든 삶 가운데 주님으로 말미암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경건의 참된 신앙의 모습을 보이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경건한 여기 있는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이 사회와 이 한국 교회를 변화시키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통하여 우리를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하나님의 날, 오늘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하며 주님을 잘 섬기고 주님을 경외하기 위해 애쓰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경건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경건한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삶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일터가, 이 한국 사회가 변화되어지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삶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